안녕하세요, 센터로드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타워 오브 판타지 과금을 했습니다. 센터로드가 과금을 했다는 거는 많은 것을 이야기해 주죠. 즉, 게임이 돈 쓸만한 가치가 있다, 재미가 있다, 중장기적으로 해볼만 하다, 믿고 들어가도 된다, 이걸 나타냅니다. 제가 이전에 과금했던 게임이 천의 명월 게임이 있죠. 아직까지 하고 있고요. 팔월 이십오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방송을 하지 않을 뿐이지 던파 모바일이나 천의 엠, 타워 판타지 이런 게임은 계속해요. 자, 오늘은 제가 과금을 했는데 뭘 사면 되느냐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월간 보급품을 사요. 근데 이거는 누적으로 구매가 됩니다. 최대 십이 개월까지 미리 사라 이건데요. 한 번에 산다고 해서 특별히 더 좋은 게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지만 월정액 추천하고요. 그 다음 추천할 만한 게 패스죠. 패스를 누르시면 패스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여기서 프리미엄 패스를 사시면 되겠습니다. 요건 안 사도 되죠. 이거 사면은 레드 코어도 열 개 주니까 캐시 뽑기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저는 이것 때문에 샀어요. 스킨. 제가 스킨에 좀 환장하는 스타일이라서 예쁜 스킨 있으면 사죠. 물론 다양한 보상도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사도 사만 원도 안 해요. 타워 판타지가 정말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 리니지 W에 쓸 돈을 여기에 쓰면 될 것 같다 라고 판단을 해서 리니지 W 패스를 안 샀는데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이 게임 재밌거든요. 클로토 보급 캡슐이라고 일찍 사면은 귀속 캐시를 내야 되지만, 즉 흑수저 존버할 수 있다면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 급한 사람은 사도 되겠죠. 골드코어 뽑기는 팔십 회를 채우면 에스에스알을 하나 줘요. 그래서 칠십 회까지 채우고 거기서 요거를 구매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주문에 가시면 골드코어 있죠. 저는 오십일 번이잖아요. 현재 열 개가 더 있는데 이걸 사면은 육십일, 한 번만 더 하면 칠십일, 거기서 열 번을 더 하면은 에스에스알을 하나 주니까 그럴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랙코어는 필드로 돌아다니면 진짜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인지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냥 돌파 재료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돌파라는 거는 이 무기의 별을 올려주는 건데 똑같은 걸 먹었을 경우에 저처럼 별이 올라갑니다. 차크람은 제가 하나밖에 못 먹어서 별이 없지만 천둥창은 별이 세 개죠. 아이스해머도 별이 세 개고요. 자, 그럼 여기서 티어 구분을 하자면 제일 좋은 게 요 네메시스라고 합니다. 이거는 캐시 뽑기에서 구할 수 있죠. 신입 F 엔젤 눌러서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팔십 회를 하면은 무조건 주죠. 그리고 팔십 회를 안 해도 확률업이 돼 있기 때문에 운이 좋다면 팔십 번 이전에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안 사도 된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킹 블라스를 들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불속성 무기가 초반에 주어진 활 말고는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인데 남캐라는 단점이 있지만 어차피 레플리카는 스킨이니까 변신은 다른 걸로 하면 되죠.
이 불랏이 적의 보호막을 깨는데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따라서 두 번째는 킹, 그 다음 세 번째로 메리를 추천합니다. 대검 캐릭인데 중간에 이벤트 스토리에서 한번 써볼 수 있어요. 특수 능력으로 Whirlwind를 쓰는데 이 캐릭이 상향이 돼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알 픽업은 이걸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성능을 따지자면은 킹이 좋을 수 있지만 그래도 가슴이 시키는 걸 해야 게임을 오래 할 수 있죠. 한 번씩 무슨 캐릭이 좋나요? 어떤 직업을 할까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 돼요. 내가 하고 싶은 유형, 근접이냐 원거리냐 마법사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캐릭이 예뻐서 선택하셔도 돼요. 그래야 게임을 오래 하지, 남이 좋다고 그걸 달랑 해버리면 좀 하다가 접습니다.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죠? 다음 추천하는 거는 세미어입니다. 이 쌍권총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방금 언급한 요 네 가지는 믿고 키워도 된다 이겁니다. 차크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써봤는데 성능이 좋더라고요. 하지만 에스에스알 다른 걸 안 써봐서 이게 정말 좋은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대만족이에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요 세 개의 무기이고요. 여기에 추가로 힐러 지팡이, 대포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불무기가 없어요. 이런 쪼렙 무기만 있단 말이죠. 근데 필드에 돌아다니다가 불로 깨야 되는 경우에는 매번 바꾸기 귀찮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세트로 지정하면은 쉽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불로 깨야 되는 게 나오면 이렇게 바꿔서 깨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이렇게 하시면 되죠. 에너지 기호도 마찬가지로 종류가 많잖아요. 하지만 상황에 따라 바꿔야 되잖아. 그때도 이렇게 세트를 정해서 활용할 수 있고요. 이거는 이 창에 안 들어와도 우측에 G키를 누르면은 바꿔집니다. 눌러볼까요? 그럼 이렇게 바뀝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리셋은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리셋할 시간에 차라리 게임을 좀 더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리니지처럼 pay to win 게임도 아니고 그냥 나오는 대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리셋 자체를 즐기는 게 아니라면 말이죠. 그리고 이벤트를 추가할 때마다 이렇게 창이 생겨요. 그래서 수시로 눌러보시고 수령할 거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인벤토리 재료에 보면은 재료를 선택해야 되는 게 있어요. 대체 뭘 해야 될까? 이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기 개조 재료를 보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누르면 나오긴 나오죠. 이렇게 여기서 세 개를 얻으라고 나오잖아요. 확인. 저 같은 경우에는 차크람을 쓰니까 돌파해 주는 거죠. 이따 레벨업해서. 그리고 지금 삼 일 차인데 그날 해야 될 거는 요 매주 필수 퀘스트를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굳이 모든 거를 하루 만에 끝낼 필요는 없다는 거. 하지만 오늘의 수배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갱신이 되고 골드 코어도 주니까 아 미아의 기침까지 꼭 하고 나머지는 오늘 굳이 안 해도 내일이나 모레 미뤄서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목숨 걸고 할 필요 없어요. 저는 목숨 걸고 칼같이 하는 것보다는 보다 부담 없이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칩셋은 게임 해보신 분의 의견에 의하면 굳이 목숨 걸고 할 필요 없다, 천천히 해라 라고 하십니다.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이건데 네메시스를 얻을까 싶어요. 이걸 하려면은 레드 코어를 사야 됩니다. 따라서 이 레드 코어는 상점에 가면 한정 패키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월간 레드 코어 패키지, 여기서부터 거꾸로 이렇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까지 한 네 개 정도만 사면은 거의 max까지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패스 업그레이드에서 열 개를 줬으니까. 그러면 이 충전을 한 십오만 원 정도 하면은 되는데요. 저도 고민 중이니까 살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산다면 그렇게 할 거라 이 말이죠. 혹시나 더 좋은 방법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국 게임 특성상 매일매일 새로운 컨텐츠가 오픈이 되기 때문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는 저도 삼 일차를 플레이해보고 나서 또 남겨봐야 할 것 같네요. 이 게임은 자유도가 높아서 모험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제가 리뷰한 게임 중에 재미없던 게 있었나요? 아니잖아요. 엘든링, 던파 모바일, 천명월도엠, 노아의 심장, 그 중에 망게임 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만큼 제 리뷰를 믿고 게임을 하시라 그 얘기입니다. 이 게임이 정말 할만한 게임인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은 CenterLordTV 채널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날 숙제를 다 하고 메인퀘를 다 깨고 할 게 없다면은 게임을 끄거나 아니면 좌측에 미니맵 보면은 네모난 점이 보이죠. 절로 가면은 저렇게 블랙코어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맵을 돌아다니면서 저런 거를 얻으면서 모험을 하면 되죠. 그렇게만 즐겨도 돼. 목숨 걸고 뭐 피브이피 한다든지 내 캐릭 스펙을 무작정 올린다든지 그것도 좋지만 저처럼 쉬엄쉬엄 이렇게 즐겁게 게임하는 것도 참 좋지 않을까. 제가 천의 명월땡 같은 경우에는 엔피씨 호감도를 올려서 스토리 보는 재미로 해요. 그게 정말 재밌더라고요. 성우도 좋고. 이 게임은 성우가 약간 아쉬워. 감정이 좀 부족하다고나 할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게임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다. 아, 센터로드처럼 해도 되는구나. 그러면 게임의 재미도 느낄 수 있고 돈도 별로 안 들고 일석이조예요. 제가 리니지 컨텐츠를 다루지만 리니지를 해서 만족하시는 분이 많지 않잖아요. 하지만 이런 게임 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만족하고 왜 이딴 게임을 추천해줬냐 이런 얘기는 제가 아직 듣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강추한다 그 얘기예요. 믿고 게임 하셔도 됩니다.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이거. 제가 하도 까기만 하니까 칭찬을 하면은 광고를 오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광고면은 제가 광고라고 얘기를 합니다. 믿고 들어가도 돼요. 제가 직접 보여주는 거야. 리뷰만 하고 쏙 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부분이 재밌네요 라고 알려드리는 거죠. 그럼 오늘도 타워 판타지 생방송을 이따가 진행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